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실속 있는 매물로 귀하의 가정에 황금알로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매물만 소개해드리는 황금알부동산TV 서소장입니다. 날씨가 아침 저녁으로 쌀쌀합니다. 일교차가 심하니 구독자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성구 수성동에 나왔습니다. 수성동은 중구에서 수성교를 지나면 바로 만날 수 있는 행정동으로서 수성구에서 이제 개발을 한다면 수성동이 아닐까 하는 동네입니다. 예전부터 개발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당장은 개발이 안됩니다. 다만 현재도 지주들 대상으로 지적 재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앞으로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고 또 한번 부동산 바람이 불면 수성구에서는 첫 번째로 여기가 됩니다. 그때 뭐라도 하나 사둘 걸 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찬찬히 보시면서 임장해 해보시면 분명 흙 속의 진주 같은 매물이 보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이 흙 속의 진주 같은 매물이라 영상에 담았습니다. 오늘 소개 매물입니다. 보시듯 8m, 5m 코너에 위치한 매물이며 현재는 임대를 주어 전층 애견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반려동물을 키우는 인구가 1480만 명이나 되는 세상입니다. 이제는 세 집 중 한 집은 반려동물을 키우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더더욱 1인 거주가 늘면서 앞으로 반려동물의 시장은 해가 거듭날수록 커진다고 합니다. 오늘 매물은 전층 사용하는 조건으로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200만원 받고 계시다고 합니다. 현재 용도는 노유자 시설로 나와 있으며 애견 카페가 아니라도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으로도 적합합니다. 또한 오늘 매물은 접근성까지 좋습니다. 바로 앞 신천대로 동로를 접하고 있기에 찾아오기도 편하며 앞으로 개발을 하면 신천 강변을 따라 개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연식에 비해 건물 컨디션은 굉장히 양호해 보이며 현재 세입자께서 오픈하기 전 촬영을 온 거라 내부는 약속을 잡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매물 개요 말씀드리겠습니다. 건물의 준공 1976년 11월입니다. 대지 면적은 49.9평, 연면적은 58.3평이며 코너에 위치하고 있고 신천 동로에서 접근하기 상당히 좋은 위치에 오늘 매물이 있습니다. 건물의 매매 금액 16억입니다. 현재 융자는 사용하고 있지 않지만 60에서 70%까지 나온다고 보면 10억 정도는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200만원 받고 계십니다. 오늘 매물 어떠십니까? 현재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중이긴 하나 재개발이 된다고 확답드리긴 어렵습니다. 다만 앞으로의 일은 아무도 모르는 일이지만 수성구에 투자를 한다면 오늘 매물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날이 갈수록 추워지고 있습니다. 이제 2023년도도 두 달 반가량 남았습니다. 시간이 왜 이리 빨리 가는지 누가 되돌려 준다고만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매물이 시간이 지났을 때 그때 그거 사둘 걸 이라는 매물이 아닐까 합니다. 항상 구독자 여러분들 가정에 황금알을 가득가득 채울 수 있는 매물만 영상에 또 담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